안녕하세요. 가짜뉴스 꿈나무 아무미드입니다. 오늘 보실 영상은 드라마 소개는 아니고요. 얼마 전 Raised by Wolves 소개 영상에서 HBO Max 이야기를 했었는데요. 미드 좋아하는 사람으로서 OTT 이야기 한번 해보면 좋을 것 같아서 준비했습니다. 영상 제목은 아직 못 정했고요. 등장인물부터 소개하겠습니다. 2020년 코로나 시대로 인해 사람들이 집안에 갇혀있다 보니 넷플릭스, 웨이브 등 OTT 시청 시간이 대폭 증가했다는 기사들이 많은데요. 하지만 가입자와 시청 시간은 늘었지만 코로나로 인해 제작 중이던 영화와 드라마들이 중단이나 연기되었다는 소식도 들립니다. 올해 상영작으로 기대가 되던 작품들도 하염없이 연기가 되고 있는 상황인데요. 그 중에서 디즈니 실사판 뮬란은 디즈니 플러스에서 9월 4일 공개가 된다는 기사가 나왔습니다. 여기서 놀라운 점은 월정액 6.99달러 외에도 29.99달러를 추가 결제해야 된다는 소식에 많은 네티즌들의 뒷목을 잡게 했습니다. 하지만 극장 상영이 가능한 국가에서는 상영을 한다는 소식도 있습니다. 현재 우리나라에서는 9월 10일 극장 개봉 예정인데요. 과연 이 시국에 보러 갈 사람이 있을까요? 하지만 그와는 다르게 우여곡절 끝에 넷플릭스에서 공개된 사냥의 시간은 추가 결제 없이 공개되었는데요. 넷플릭스에서도 딱 보면 알았겠죠. 이걸 돈 주고 보라고 하기에는. OTT에서 탑은 셋탑박스를 의미하고 기존 셋탑에서 시청하는 것을 넘어서 TV, 핸드폰, 태블릿, PC, 인터넷이 가능한 곳이라면 어디든지 시청할 수 있는 서비스를 말합니다. 이제는 정말로 영상을 접하는 패러다임이 한 단계 확실히 넘어간 것 같습니다. 지상파를 굳이 봐야 할 이유가 없는 것 같아요. 그리고 무엇보다 OTT 기업의 경제적 가치와 성장률은 갈수록 증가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이러한 OTT 성공 소식에 국내에서도 비슷한 기업끼리 제휴를 해서 새로운 녀석들이 나오고 외국의 기업들도 새로운 플랫폼들이 나오고 있는데요. 오늘은 이러한 우후죽순으로 생겨나는 OTT 친구들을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첫 번째, 유튜브입니다. 유튜브는 설명이 필요 없는 우리나라 남녀노소 좌파 우파를 가리지 않는 전국민이 좋아하는 1위 유튜브입니다. 다른 OTT에 비해 월등하죠. 유튜브만의 스스로 컨텐츠 만들어내는 다른 플랫폼에서는 볼 수 없는 유튜브만의 감성이 있습니다. 저도 예전에는 궁금한 게 있으면 네이버를 이용했었는데 이제는 유튜브에서 검색하는 게 자연스러워졌습니다. 그만큼 유튜브는 플랫폼에서는 어느 누구와도 비교할 수 없는 위치에 있는 것 같습니다. 유튜브는 월 8,690원으로 유튜브 프리미엄을 이용하면 광고 없는 영상과 백그라운드 실행, 그리고 유튜브 오리지널 컨텐츠를 볼 수 있습니다. 오리지널 컨텐츠로는 코브라카이, 임펄스, 웨인, 아무미드 등등 상당히 많은 컨텐츠들이 있습니다. 유튜브 짱이에요! 그리고 두 번째 소개할 친구는 웨이브입니다. 대한민국 토종 OTT로서 2019년 MBC, SBS, KBS 방송 3사가 공동 투자한 연합 플랫폼 푸비 다시 옥수수와 합체하여 만들어진 웨이브로 탄생된 플랫폼인데요. 주로 우리나라 지상파 드라마, 예능 등 우리나라 컨텐츠의 비율이 상당히 많으며 영화나 해외 드라마들도 있지만 다른 플랫폼에 비해 일본, 중국 드라마 비율이 꽤 있는 듯 합니다. 그리고 얼마 전 기사에 MBC 유니버셜과 웨이브와의 파트너십을 맺었다는 기사 내용이 보도되기도 했는데요. MBC 유니버셜 컨텐츠를 볼 수 있을지 기대가 됩니다. 요금제는 베이직 7,900원, 스탠다드 10,900원, 프리미엄 13,900원입니다.
그리고 세 번째는 넷플릭스입니다. 이 장면을 보시면 캡틴 마블이 우주에서 떨어지는데요. 블록버스터라는 간판이 보이시죠? 블록버스터는 1985년부터 시작한 비디오 대여점인데 넷플릭스의 창업자인 헤이스팅스는 블록버스터에서 대여한 비디오를 늦게 반납해 40달러의 연체료가 생기고 이에 불만이 생겨 이때 넷플릭스의 기반이 되는 사업 아이디어를 떠올렸다는 이야기가 있습니다. 그 후 창업 당시 DVD 대여였지만 건당 대여하는 블록버스터와는 다르게 월 요금제만 내면 무제한으로 DVD를 빌려주는 파격적인 요금제로 인터넷으로 신청을 하면 우편으로 보내주는 시스템이었습니다. 연체료는 받지 않으며 다음 영화를 주문하려면 이전에 빌렸던 DVD를 반송해야지 다음 DVD를 대여해주는 시스템이었다고 합니다. 금방 폭망할 거라는 사람들의 생각과는 다르게 느리지만 꾸준히 성장세를 기록하게 되며 맥도날드만큼이나 매장이 많았던 블록버스터는 결국 2010년 파산 신청을 하게 되었으며 DVD 대여 서비스에서 스트리밍 서비스로 거듭난 넷플릭스는 2017년 전세계 가입자 1억 명을 돌파했으며 전세계 스트리밍 서비스의 30%를 차지하는 거대 공룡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요금제는 베이직 9,500원, 스탠다드 12,000원, 프리미엄 14,500원입니다. 그리고 현재에도 넷플릭스는 DVD 대여 사업을 하고 있는데요. 2019년 8월에는 DVD 대여 50억 장을 돌파했다는 기사들도 나왔습니다. 추가로 KT 역시 넷플릭스와 서비스를 계약했다는 기사들이 나왔습니다. SK는 작년 11월 기사에 박정호 사장은 디즈니와 만났고 협상 중이다. 아직 말할 수 있는 단계는 아니라는 기사가 있었습니다. 하지만 일단 디즈니 플러스는 일본에서 우리나라 넷플릭스와 마찬가지로 캐시 서버를 만들고 망 사용료는 내지 않는 방향으로 계약을 했는데요. 지금 SK는 넷플릭스와 유일하게 망 사용료 소송을 진행 중입니다. 그리고 이러한 넷플릭스의 성공에 위기를 느낀 많은 기업들이 OTT 사업에 투자를 하기 시작하는데요. 첫 번째는 2019년 컨텐츠 깡패 월트 디즈니가 디즈니 플러스라는 이름으로 서비스를 시작하게 되고 하루 만에 1000만 명을 가입하게 되며 넷플릭스를 깜짝 놀라게 합니다. 디즈니 플러스의 오픈 첫날 넷플릭스의 주식도 하락하였습니다. 이전에도 많은 OTT가 있었지만 넷플릭스와 비빌 수준은 없었는데요. 하지만 컨텐츠 부자인 디즈니 플러스는 다르죠. 디즈니 플러스는 일단 여러가지 컨텐츠들이 많습니다. 애니메이션부터 시작해서 마블 시리즈까지, 그리고 오리지널 컨텐츠도 많은 기대를 받고 있습니다. 마블 시리즈인 팔콘 앤 윈터 솔저, 완다비전, 로키, 스타워즈 스핀오프가 될 만한 만다로리안이 오픈되었습니다. 8.7점으로 아주 좋은 평가를 받았습니다. 그리고 얼마 전 일본에서는 우리나라로 치면 SK 같은 통신사인 NTT 도모코에서 디즈니 플러스를 서비스한다는 소식이 있었습니다. 가격은 한화 8,000원 정도입니다. 지금 디즈니 제국을 완성시 밥 아이거 CEO는 2015년 공개석상에서 넷플릭스와 함께 비즈니스를 할 수 있어서 행복하다. 넷플릭스는 적이 아니라 친구로 보고 있다 말했으며 넷플릭스가 디즈니에 벌어다 준 수입은 2015년 45억 달러에서 2018년 74억 달러에 달했습니다. 하지만 지금은 컨텐츠 판권이 종료되는 이후에는 넷플릭스에서는 새로운 컨텐츠를 제공하지 않겠다는 기사가 나왔습니다.
그리고 또한 15년 전 드라마이지만 여전히 넷플릭스 시청률 2위를 자랑했던 프렌즈 또한 판권을 가진 HBO 맥스에서 가져가게 되자 많은 프렌즈 팬들이 프렌즈 없는 넷플릭스를 떠날 거라는 트윗을 날리기도 했지만 HBO 맥스를 시청할 수 없는 국가에서는 넷플릭스에서 계속 프렌즈를 시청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HBO 맥스가 정식으로 출시되는 국가는 판권이 끝나는 컨텐츠들은 넷플릭스에서 사라질 것으로 예상됩니다. 얼마 전 영상에서 말씀드렸던 HBO 맥스입니다. 2020년 5월에 오픈을 했고요. HBO 맥스의 가장 큰 메리트는 퀄리티 좋은 드라마들이 많다는 것입니다. 왕좌의 게임, 밴드 오브 브라더스, 체르노빌, 섹스 앤 더 시티, 그리고 워너 브라더스의 DC 영화들까지. 특히 2021년 오픈 예정인 스나이더 컷 저스티스 리그 역시 HBO 맥스에서 나올 예정이라 수많은 영화 팬들의 관심을 끌고 있습니다. 하지만 오픈 당시 비싼 요금에 비해 4K를 지원하지 않는 점, 예상보다 신규 컨텐츠 부족했던 모습에 많은 사람들이 실망을 하기도 했는데요. 일단 한 달이 지난 시점에서 400만 명 이상의 가입자들을 확보했다는 기사가 나왔고요. 그래서 접속을 해봤는데 한국에서는 여전히 디즈니 플러스, HBO 맥스는 접속을 할 수 없습니다. 이렇게 국가 제한이 있는 사이트는 VPN으로 우회해서 들어가면 되는데요. HBO 맥스의 coming soon 메뉴를 보니 레이즈드 바이 울프, 벤 애플릭 주연의 더 웨이 백, 그리고 2020년 5월에 오픈 예정이었다가 연기된 니콜 키드만, 휴 그랜트 주연의 언두잉 소식까지 있네요. 10월 25일 오픈 예정이네요. 빨리 우리나라랑 제휴가 돼서 볼 수 있기를 기대합니다. 그럼 오늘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사실 몇 가지 이야기들이 더 있는데 너무 길어져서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2편도 준비해 보겠습니다. 그럼 코로나 조심하시고요. 구독과 좋아요 한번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저는 가짜뉴스 꿈나무 아무미드입니다.